스포츠 선수가 실력은 물론이고 얼굴까지 이쁘다면 그건 분명 누군가의 아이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저는 그 두 가지를 다 겸비한 일본 탁구계 아이돌을 소개하려 합니다. 귀여운 외모로 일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 선수 중 한 명인 이시카와 카즈미 선수입니다.
잘 보여야 되는데 머리 엉망으로 만지면 뒤질 줄 알아?
사실 카즈미 선수 이전 훨씬 더 큰 관심을 받았던 원조 탁구 아이돌이 있었습니다. 피겨 선수 아사다마오보다 더 큰 인기를 자랑하였던 바로 후쿠하라 아이 선수입니다. 실력도 탑, 상당히 귀여웠던 외모로 사람들은 그녀를 아이짱으로 불리게 되고 평상시 울어버릴 것 같은 표정은 그녀의 트레이드마크였습니다. 본론으로 카즈미 선수가 탁구를 시작한 가장 큰 동기는 그녀의 어머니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엄마가 운영하는 클럽에 놀러와 어디까지나 놀이로만 즐겨하였던 탁구였지만 일곱 살 생일 때 유니폼을 선물로 받고 나서 본격적으로 탁구를 시작하게 됩니다. 엄마의 엄격한 지도하에 연습을 시작했던 카즈미 선수는 무려 삼 개월 만에 예선을 이 위로 통과하는 저력을 보입니다. 재능을 확신한 부모는 바로 집을 탁구 훈련장으로 개조시켜 카즈미 선수를 본격적으로 키우기 시작합니다.
이제부터 넌 내 딸이야, 알겠어?
초등학교 육 학년에 출전한 전 일본 탁구 선수권 대회에서 고등학생 대학생을 이기고 삼 회전에 진출하는 무서운 모습을 보입니다. 그 후로 큰 주목을 받기 시작한 그녀는 아이짱 이 세라는 별명이 생깁니다.
ここ通んないでください。本当に無理無理無理。ここやめて。
중학생이 되고 나서 오직 탁구를 위해 부모님과 떨어져 기숙생활을 시작합니다. 학업과 병행하면서 훈련을 하다 보니 늘상 잠이 모자라 일곱 시간을 자는 게 소원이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일 년 전일본 탁구선수권 대회에서 처음으로 결승에 진출하게 되고 카즈미 선수 플레이의 장점은 포핸드 드라이브였으며 작은 체구이지만 큰 팔로우 스윙을 이용하여 강력한 공격을 합니다. 그렇게 열아홉 살의 나이로 전국을 제패하게 됩니다.
나란 존재란.
그 후 아이짱의 이름을 빼앗겨버린 후쿠하라 아이 선수와 전일본 탁구선수권대회 결승전에 만나게 되는데
저 언니 저한테 원한 있어요?
이천십이 년에는 카즈미를 이기고 후쿠하라 아이 선수가 우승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같은 대회에 둘은 또 결승전에서 만나게 되는데
あ、フォア思い切って振りましたね。だと思いますよ。
バックで振る。回り込んでバックだ。石川が振っている。
결국 또 카즈미 선수는 아이짱에게 두 번이나 우승을 빼앗기게 됩니다.
카즈미, 원래 세상은 냉정한 거야.
과거로 거슬러 올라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에서 여자 일본팀은 그토록 원했던 메달을 아깝게 놓치게 됩니다. 선배들을 보고 울컥한 카즈미 선수. 메달 꼭 따내겠다는 마음으로 철야 연습까지 감행한 카즈미 선수는 당당히 런던 올림픽 국가대표로 발탁이 되었습니다. 지난번 가슴 아픈 패배는 잊고 각성한 일본팀은 또다시 사 강까지 오르게 됩니다.
バックストレートへ止めている。速い打点。
첫 번째 단식 에이스 아이짱이 기분 좋은 스타트를 끊으면서 다음 바통을 카즈미 선수가 이어받습니다.
長いサーブ。
思い切って出しましたね。
最後
올림픽 첫 출전이지만 카즈미 선수는 큰 점수 차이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세 번째 경기인 복식만 이긴다면 일본 여자팀은 결승전에 진출하게 됩니다.
打った平野。
ナイス、平野が強気で打ちました。
石川のサーブ。平野が打つ。叩いてきた。帰っている石川。ソウル対サーブワンヤグ。石川レシーブ払っていった。
카즈미 선수의 과감한 플릭 공격으로 일본은 결국 탁구 역사상 최초의 메달을 따냅니다.
決勝進出。そしてメダル確定だ。
물론 결승전은 중국팀에게 패배하고 은메달을 받았지만 그 은메달로 인해 사회에 밝은 희망과 활력을 주었기에 국민적 사랑을 한몸에 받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리우올림픽이 다가왔고 개인 싱글 일 회전에서부터 오른쪽 다리에 경련이 일어나 참패를 맞이합니다. 그러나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단체전에서 전 경기 전승을 기록하고 리우올림픽을 같이 했던 아이짱과 일본의 최고의 유망주였던 이토 미마와 함께 단체전 동메달을 따내며 이 회 연속 메달을 획득하게 됩니다.
런던 올림픽 이후 좋은 경기력을 보일 때도 있었지만 반대로 큰 위기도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일본 여자 탁구 최고의 부흥기를 맞이하는데 바로 차세대 주자 황금 세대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치고 올라오는 황금 세대들 때문에 카즈미 선수는 이번 도쿄올림픽 입지가 굉장히 위험해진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전일본 탁구선수권대회 결승전에 빠른 백핸드를 구사하는 히라노 미유에게 패배, 이천이십 년 결승전엔 엄청난 피지컬을 자랑하는
打っていく。決めた。
히나 하야타 선수에게 또 패배하게 되면서 황금 세대들 간의 경쟁에 조금씩 밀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카즈미 선수에겐 무한한 조력자 여동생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여동생 이시카와 리라 또한 프로탁구 선수였습니다. 올림픽 메달이라는 원대한 꿈을 갖고 있었지만 대학교를 졸업하고 현역을 은퇴하기로 결정합니다. 하지만 리라는 누나인 카즈미 선수를 늘 동경해왔기에 이천십구 년부터 본격적으로 누나의 여정에 동행하기로 결심합니다. 이번 도쿄올림픽이 무리일지 모른다는 누나의 말에 무리라면 무리 자체를 즐겨보자는 착한 동생의 그 한마디가 카즈미 선수의 인생에 터닝포인트를 만들어줍니다. 힘든 훈련을 같이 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동행하는 여동생의 희생과 사랑으로 카즈미 선수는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됩니다. 그간의 결실로 또다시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는데 상대 선수는 역대 최고의 여자 탁구 선수라고 불리우는 이토미마였습니다. 이때 당시 대부분 사람들은 당연 이토미마 선수가 우승할 것이라고 예상하였습니다.
順回転、逆チキータを使う伊藤。
일 세트는 압도적인 점수 차이로 마무리를 하였고 세트 삼 대 일까지 쉽게 리드하는 이토미마였습니다.
そうですよね。
하지만 스포츠는 항상 예상을 빗나가는 법.
しのぐ伊藤。ストップを入れる。カツでつなぐ。ここから、うん。
카즈미 선수는 내리 두 세트를 따내며 삼 대 삼 동세트를 만들어냅니다.
ロングサーブ。そしてさん球目。セブンフォーです。見事な攻撃でした。
그간 카즈미 선수는 동생에게 일어나는 방법을 배운 것 같습니다.
この一本で決まるのか。攻める。打ち抜いて
카즈미 선수의 강력한 스매싱이 들어가면서 오 년간의 도전에 마침표를 찍게 됩니다.
집을 개조하여 탁구 훈련장으로 만들자는 아빠의 든든한 지원과 어릴 때부터 엄마의 꼼꼼한 훈련 지도, 그리고 여동생의 무조건적인 희생, 그렇게 모두가 힘을 합해 카즈미 선수를 도왔습니다.
嬉しいです。はい、たくさんの人に感謝したいです。
이 모두가 이시카와 카즈미 선수였으며 카즈미 선수는 곧 그들과 하나였다. 감사합니다.